우리 중앙의료원 정기현 원장님, 네, 아까 이영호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이 중앙의료원 직원들 또 원장님 다들 낙후된 시설에서 낮은 연봉으로 또 고생들 하시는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문제는 운영 체계도 굉장히 낙후됐다, 아, 라고 판단이 돼요. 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시행하는 공공기관 어, 청렴도 측정에서 이제 사 등급으로 올해도 이제 꼴찌 하셨어요. 그렇죠? 이게 몇 년째 지금 꼴찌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를 예를 하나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 이 계약 현황 보면은 전체 이백육십 건 중에 수의계약이 백칠십육 건으로 무려 육십칠 퍼센트가 넘고 있고요. 거기에 오천만 원이 초과되는 계약도 서른세 건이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의계약으로 진행돼야만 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자, 법에서 이천만 원 이상 수의계약 금지하고 있죠. 어, 특히 또 여성기업에 대해서는 이제 오천만 원 이하로 이제, 어, 조금 완화를 해놓고 있습니다만, 어, 그런데 한번 보시죠. 이 너스콜 설치하면서 같은 공사를 동일한 업체와 계약하면서 계약 금액 쪼개가지고 오천만 원 이하로 분리발주합니다. 계약서상의 계약 날짜가 동일한 날짜로 돼 있어요. 의도적인 쪼개기죠. 자, 의료장비 도입, 도입하면서도 동일한 부서에서 동일한 거래처와 동일한 날짜에 계약하면서 발주가액을 이천만 원 이하로 나눠가지고 수의계약하죠. 어, 계약 대상 업체가 제조회사도 아니고 중간 유통업체인데 이 도매상하고 계약 거래하면서 꼭 그 특정 업체하고만 수의계약을 강행할 이유가 있었는지. 지금 용역 계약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보시면은 용역도 어떻게든 수의계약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데 뭐 원장님이 특별한 업무 업체하고 관련성이 있어서 지시를 하시는 건가요? 이 전반적인 실태조사 그리고 부정한 부분이 없었는지 좀, 어, 면밀하게 어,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일단 보건산업진흥원 권덕철 원장님, 음, 아, 최근에 K의료 성과가 좀 나옵니까?
네.
그래서 이천구 년부터 외국인 환자 유치 허용된 이후에 지금까지 뭐 한 이백이십육만 명 이상 외국인 환자 다녀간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 홍콩녀 재벌 사건, 홍콩 재벌녀 사건 아시죠?
네. 네.
네, 어, 이런 노역에 굉장히 큰, 어, 신뢰에 타격을 주는 사건들이 종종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데, 어, 특히나 이제 정부가 외국인 환자 유치 활성화 그리고, 어, 유치기관에 대한 의료 질 관리를 제도적으로 지원한다고 해서 유치기관 등록제 실시하고 있죠.
네.
예, 진흥원이 이제 업무를 맡고 있는데, 이 유-, 유치의료기관 평가 지정제도 시행 하면서 지금 이천이십 년 구월 기준으로 유치기관으로 등록된 의료기관이 천사백오십팔 개소로 돼 있어요. 근데 유치의료기관 평가 지정받은 의료기관은 불과 다섯 개, 어, 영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해요. 이게 평가 지정제도가 완전히 무색한 상황입니다. 예, 문제가 몇 가지 있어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먼저 이제 이, 이 인증제도에 대한 국내 인지도가 낮아가지고 의료기관들이 굳이, 어, 비싼 인증 비용 들여가면서 까다로운 평가, 인증 수행하려고 생각조차 안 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평가 업무 수행을 또 의료기관 평가 인증원에 또 재위탁을 하고 있는데 예산 제, 대부분이 재위탁하는데 이제 재위탁해서 어, 현장 평가하는데 이제 쓰여지고, 이 사업과 관련된 뭐 어떤 우대 정책이라든가 지원 정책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사업이 이 인증을 받으려고 하는 의료기관들이 예, 많이 있겠나 싶고, 세 번째는 인증 참여가 안 되고 극소수의 의료기관만 이제 참여하다 보니까 이 홈페이지에 그 의료기관들만 이렇게, 어, 적시를 하다 보니까 국내 의료기관들 중에 이 의료기관들이 마치 서열화되어 있는 것처럼 외국에 잘못된 의, 어, 오해와 선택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인데, 앞으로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좀 인증에 대한 인지도 개선, 그리고 홍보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고 보여지고, 뭐 병원 코디네이터 지원이라든가 이런 참여기관에 대한 어떤 지원책도 좀 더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이 보강이 되지 않으면은 차라리 인증제도가 폐지하는 게 낫지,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건 좀 예산 낭비라고 보여집니다.
또 어, 의원님 지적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그 평가 지정제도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어, 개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복지와 같이 협의해가지고 어, 그 개선 방향에 대해서 의원님하고 같이 상의하고 또 어, 위원회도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